안녕하세요, 동몬입니다. 오늘은 국립무의도 자연휴양림에 왔는데 여기가 숲나들이 홈페이지에서 어느 기간을 정해가지고 예약을 받는데 경쟁률이 무려 36대 1이었다고 합니다. 2019년도에 무의대교가 이제 개통을 하면서 차량으로 무의도를 오갈 수 있게 됐고, 서울이나 인천 주변에 사는 많은 시민들이 무의도를 찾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지어진 자연휴양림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성수기의 가격은 10만 6천 원, 쓰레기 봉투 비용 1,000원에 또 에어컨 비용 2,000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기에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덕적도. 짜라짜란 짜. 오. 짜라짜라짜라. 여기 방이 하나 있고, 여기 화장실이고, 오. 여긴 이제 거실 공간, 부엌 공간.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오션뷰 자연휴양림이네요. 오늘 약간 미세먼지가 있어가지고 조금 흐리게 나오는데 그래도 파도 소리도 들리고 좋습니다. 그리고 시설이 전체적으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깔끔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예약한 무의도 자연휴양림에서 작캉스를 즐겨볼까 합니다. 무지하게 덥네.
먹었다.
근데 포터가 왜 이렇게 작아진 것 같지?
야,
좋은 선택이었는데 아이스크림 그래도.
그러니까 신의 한 수야.
해수욕장에 오늘 놀러 온 건 아니고 여기 해상 탐방로라고 바닷길을 따라서 쭉 데크 길이 있어가지고 거기 산책 왔습니다. 한 4, 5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막아놨어가지고 오늘 두 번째 시도.
아이고, 이렇게 올라가야 됐어야 됐나?
한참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래.
그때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빠지려다가 딱 걸렸잖아.
빠졌었어. 못 빠지네, 사람이.
그러니까. 역방향 아니야?
괜찮아, 역광 아니야. 다시.
아니, 전체 바다를 찍어줘야지.
손 잡아봐. 좀 더 멋있게.
<laughs> 아니야, 이대로 찍어야겠다.
자기 이거 잘한 거 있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내 갈매기들이 완전 천국이야. 먹을 게 있으니까 있겠지?
물 빠지면 이제 여기서 그거 잡아먹는 거, 개 같은 거.
얘 같은 거?
사자바위.
뭐가 사자? 얘가?
응.
너무 억지 같은데? 이거? 그냥 주상절리 같은데, 주상절리, 그치?
주상절리 같은 느낌이야.
여기 보면
그러면,
간다, 간다, 간다. 신창 풍차해안도로 느낌 나지 않아?
아, 그러네.
앞에 또 해본다.
작은 데네.
그리, 제 물이,
이 틈 얘기하는 거 아니야, 틈?
어, 요거 틈, 요거 밑에.
그리 물이 나온가 봐.
요 밑에.
아, 여기 밑에.
어, 요 밑에.
여기 조그만 거 있잖아.
옆에.
어. 아, 모래인가 보구나.
아, 밑에가 모래인가 봐. 송석산이라고 신선들이 금강산에 놀고 간 그 모양이 나온가 봐. 물 빠지네.
물이 빠져야.
응.
아, 이게 날씨가 더우니까 그냥 물에 들어가고 싶다.
아니야, 갈매기 아니야, 얘는.
뭐예요, 얘는?
어,
얘는 또 불독바위래. 불독이 어딨어?
몰라, 찾아봐야 돼.
아, 얘다, 얘. 저 아래에 있는 거.
어떤 거 작은 거, 이거?
어, 저 아래.
그러니까 물속에 있는 거.
어, 여기. 어, 이게 이제 저거라는 건데. 뭐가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미쳤다. 오, 씨, 오, 쉣. 와, 이건 진짜 무서운데? 투명유리, 강철유리 이런 걸로 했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아예 그냥 하수구 그걸로 했네. <laughs> 엄마도 고소공포증 있어?
아, 무섭잖아요. 바닥에 유리도 없고. 유리라도 있으면 괜찮은데.
바위에 이름 하나 붙여주고 가야겠다. 저거 주먹바위. 다이아몬드 아니야? 다이아몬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겁쟁이 엄마.
근데 유리를 안 막았지?
유리로?
응.
기술이 부족한 거 아닐까?
흔들리는 거.
오, 씨.
오씨! 왜 이렇게 흔들려, 여기는?
돌아가는 길. 그래도 해가 지니까 시원하네.
응.
날씨가 더 화창했으면 일몰도 쫙 예쁘게 됐을 텐데.
그러니까, 응.
사람도 훔쳐보고 있어?
어, 사람 다 보여. 바다에 들어가서 카메라 들는 사람, 그냥 물 위를 걷는 사람.
물 위를 걷고 있다고?
<laughs> 아니, <laughs> 연인도 있고, 석양 지는 거를 찍고 있나 봐.
저 안에 들어가서?
응.
지금 물이 벌써 이만큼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바다 한가운데 들어가 있어도 허리까지밖에 안 와요. 이게 왜 설치돼 있나 봤더니 플라스틱 통 같은 게 고리에 걸려 있어가지고 물이 차면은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떠가지고 사람들이 이안류나 이런 거에 휩쓸려 가지 않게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물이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갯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잘 찍고 있어?
수평 맞췄어. <laughs>
<laughs> 눈부셔서 눈을 그렇게 뜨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이제 수평 맞추는 거 배워가지고 할 수 있어. 왜 그래. <laughs> 어우, 추워.
<laughs> 좀 시원해지니까 살만하다. 춥다고 이제? <laughs>
아우, 추워.
엄마가 걸어보고 싶었던 해상 탐방로를 걸으니까
좋았어. 이제 다시 오잔 소리는, 아니, 그래도 오고 싶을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laughs> 그래?
다음에 가을에도 오고, 겨울에도 오고, 시원할 때.
좀 날씨 풀릴 때? 시원할 때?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주차 문제만 어떻게 해결돼도 좋을 것 같아. 이게 주말이나 공휴일 이럴 때 오면은 진짜 아침 일찍 안 오면 주차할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차할 데가. 숙소 도착. 우와, 여기 테라스에서도 이렇게 노을이 보여요. 무의도 자연휴양림도 그 인천에 있는 어떤 섬들의 이름을 딴 여러 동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좀 밑에 있는 동이고 위층에 있는 동은 이 나무 없이 쭉 바로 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일 것 같더라고요. 예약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몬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만 꿀팁. 그래서 일단 좀 씻고 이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배고파 이제.
안심으로 가겠습니다. 안심.
안심도
안심하고 드십시오. 자, 이제 바로바로 자기가 구워 먹어. 고기 짜면 양구워.
짠.
아니, 고기 먹고 뭐 구워야 먹어.
와인 짠. <laughs>
제비추리 갑니다.
그죠?
쓰레기? 벌레 소리랑 고기 굽는 소리가 같이 들리네. 그래도 얘는 먹네 엄마.
피가 안 보이잖아.
어두워서?
응.
<laughs> 시각적인 이유 때문이야?
아니면 피 맛이 안 느껴진다고.
아, 그래? 엄마는 원래 바짝 익힌 고기 먹는 파여가지고 비비면이 잘 됐어.
이게 힘들더라.
왜?
제발.
채반이 없어서?
접시도 큰 게 없어.
이거 가져가 버렸잖아, 그냥. 여기 때문에.
저게 제일 큰 거야. 나 어제 별똥별이 엄청 많이 떨어졌대.
그래?
들었어?
여기서 보이겠다, 이따가.
어제. 배 떨어지는 그게 있나 봐, 시기가.
시계가. 그냥 육안으로도 보인다고?
어두운 데 가서 보라 그래.
비타민 충전 타임. 얼음컵. 짠. 금쪽 같은 오둥이 보면서 맥주 타임. Good morning!
이렇게 1박 2일 동안 여기 무의도 자연휴양림에서 시간을 보냈는데 확실히 장단점이 있는 그런 숙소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장점은 가격이 싸다. 성수기 10만 6천원, 비수기 평일에는 5만 8천원으로 정말 저렴한 편이고 바다가 보인다. ocean view라는 점이 장점이고 최근에 지어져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시설은 깔끔했어요. 단점으로 뽑자면은 살짝 아쉬운 시설들이 있다. 예를 들어 내부에서는 바베큐나 이런 걸 못 해먹게 되어 있는데 저녁 먹을 때 보면 알겠지만 벤치 있는데 조명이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좀 밝게 서로 얼굴을 보면서 저녁을 먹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이 있고, 아무래도 여기가 산에 있는 그런 휴양림이다 보니까 밤에는 벌레가 조금씩 들어오더라고요. 벌레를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예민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산 속에 있어가지고 공기도 되게 좋고 한 5분 거리에 바로 하나개 해수욕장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갯벌 체험을 하러 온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을 모시고 저희 해상 탐방로를 걷는다거나 가족 단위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놀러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